이거 만 원가요?
예, 예, 만 원이에요.
근데 사이즈가 상당히 있는데 경의 달이다.
이게 십팔 나옵니다. 예.
이건 이제 불빛이
높이가 구, 두께가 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대작인데요. 따지고 보면.
대작이죠. 예.
예. 근데 이런 거는 지금은 안 나오잖아요. 크게.
안 나오죠. 예.
투과가 되더라도 지점으로 거의 완전히 투명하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투명해.
투명하죠. 음.
진품 중에 진품이네.
예, 예.
이야. 오, 이렇게 두꺼운데도 투과가 잘.
예, 잘 되죠. 옥이니까.
옥 중에서도 상급이네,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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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십사, 십일, 삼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어, 그러니까 옥 중에서는 대작이에요.
두께가. 예.
예, 보니까 이 경이 이게 구도가 안 맞으면 일종의 문양인데, 옥 문양인데 구도가 안 맞으면 쓰잘데기 없는데 구도가 참 맞습니다.
예, 예. 안 돼. 예, 예, 예. 예. 그렇죠. 음, 음.
예.
그 다음에 이 안에 음. 만호의 명작이 다 숨어 있습니다. 뒤에 정자까지.
어, 네, 수림 경이야.
예, 수림도 경에 이렇게
오케이. 수림 왼쪽 아랫부분의 정자.
것도 있습니다.
어, 색채가 화려합니다.
예, 화려하죠.
예.
꿈으로 가는 여행이라고 있습니다.
어, 세태가 나르고 있네.
예, 다 있죠.
어, 경도 있고.
예, 경도 있고.
어찌 보면 무릉도원도 있고, 오케이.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꿈으로 가는 여행이라고 제가 붙였어요.
아, 어,
불을 비치지 않아도 아주 비치면 더 좋죠.
어.
맑고.
저 이제 묵화인데, 수림.
예.
예, 우리가 나무 숫자, 수풀 심자 써가지고 수림이라 그러는데, 기가 막힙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와, 여러분. 흐흐. 어,
이건 두께가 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요.
십이 나오고,
후후.
높이도 십 나옵니다. 십. 예.
이 상당히 어그로더라고 대작으로 들어가 있 이 정도면.
예. 보시면 제가 만원 정도.
예, 예, 예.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에서 이제 해옥입니다. 바다에서 돌을 꺼내서 껍질을 까면 이런 그림이 나와요.
그렇죠.
그것만 오래는 겁니다. 자연. 음. 유리를 하면 유리가 금이 갑니다. 강도가 팔 정도 돼요. 이게 밝은데 나중에는 이게 갈기가 힘들어요. 아. 그래서 그냥 우선 임시만 이렇게 해요.
아, 해옥이다 그 말씀이죠.
예, 예. 이게 지금 중국에서는 대세입니다.
흐흐.
요게 그림만 나왔다면 거의 예전에 제가 십여 년 전에 초창기에는 뭐 우리가 쉽게 살 수 있는, 지금은 위치라는 그 사이트에 들어가야만 살 수도 있는데 좋은 거는 아예 몇백만 원 뭐 이상 돼서 나오지도 않고, 실제 중국에서는 뭐 억대로 거래되는 것도 있습니다.
어. 하하.
그림이 좋은 거.
근데 이게 질감도 좋게 보일 뿐더러 문양의 뜻이 의미가 깊습니다.
예. 예, 예. 예, 다 있죠.
저기 참선 큰 스님의 고승의 행로.
예, 예. 예, 예, 예. 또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니로 할 수도 있고, 요거는 이제 아버지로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예, 어머. 그럼 여기 한 쌍으로 하면 되겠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중간에 이제 경을 놔뒀죠. 한 쌍으로 하기.
부상과 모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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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야.
요거는 이제 최근에 갖고 온 건데, 곰이 달을 보고 이제 꿈에, 달 꿈에 들어가 있는.
오호.
예.
그러면 이제 외람되지만 한 가지 이제 시청자들은 이제 초심자들이 많이 보시거든요.
네네네.
초보자가. 하나만 이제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등급으로 따지자면은 이제 미련한 질문이 될 수가 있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청아하고 아주 영롱해요, 빛이.
네네. 네. 네. 네.
옥도 제가 많이 봤는데, 근데 이건 유별나게 투명 사이즈가 좋을 뿐더러 선명도가 으뜸이다.
네네. 좋죠. 예.
고로 가격도 더 있을 것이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요런 밑에 중국에서 저런 무령, 새, 요런 거 이제 고가로 쳐져요.
음. 아,
확실한. 어. 저기 이제 풍경, 저기도 새가 나르고, 저긴 달도 떠 있고, 저기도 새가 나르고, 요것도 이제 하나의 경이죠.
어, 그렇습니다.
득도하는 스님이, 고승이 이렇게 불을 비치면 다 투시가 됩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그리고 이건 똑같은 게 두 개가 없습니다.
그렇죠.
음. 다 하나.
어,
네.
오호, 요. 이것도 좋네.
네, 좋죠.
음, 저 안에 것도 좋고, 경의 높이가 딱 맞습니다.
예. 예. 저거는 삼 점 오입니다. 두께가. 저 새는.
삼 점 오요?
예, 육이고, 저 구 센티미터예요, 길이가.
와, 두꺼운데, 두꺼운데? 후후.
높이가 육이고, 삼 점 오 두께. 요즘은 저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저렇게 두꺼운 게.
중요한 것은 저렇게 두꺼운 것은 우리가 접해보기 힘들잖아요.
음. 힘들죠.
어.
예, 예.
그럼 과거에 돌았다는 얘기인데, 과거에.
예전에, 예, 저거 한 십 년 됐습니다.
중국에 가도 없단 말을 많이 하던데, 오케이.
없죠. 없죠. 그때는 소수 인원이 아프리카나 이런 데서 사오는 걸 제가 산 거거든요.
갈수록 더 어렵겠네요.
어렵죠. 지금은 이제 중국에서 거상들이 아예 그 아프리카 땅을 사가지고, 아, 지역을 사가지고 아예 거기서 그림을 찾는데 문제는 삼십 퍼센트는 자살하고 파업한 사람이 많아요.
아,
껍질 까면 그림이 안 나오니까.
안 나와버리니까.
예. 근데 그 중에 그림 나온 건 떼돈을 벌었고. 예, 예.
이게 그냥 주워온 게 아니라 백 개를 까도 몇 점 나올 듯 말듯 한다.
그렇죠. 나올 듯 말듯.
예, 그 부분이 소중합니다.
거의 제대로 하면 수억을 받을 수 있고.
그렇죠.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예, 예, 예. 예,
저기 다시 보지만은 기가 막힙니다.
예. 예.
솔직히 저. 저.
정관만호라고 그러죠. 예.
아, 잠깐만. 예.
예, 예, 예.
맞아. 고비사막에서 나온 촉이 살아 있습니다.
예, 예. 다 살아있죠.
다. 예, 살아.
예. 작아도 이것도 좀 고가입니다.
그리고 원근감 있고 앞에 높아버리면 안 되는데 이거 좀 약하더군요.
예, 예.
저도 해봤는데, 예.
예, 약해요. 예, 예. 그 저는 약한 거는 제가 안 하고 이제 오래 이걸 했기 때문에 음.
또 올라오시고 고수시니까 뭐 좋은 것만 하셔야지.
어느 소장가가 이 돌을 구해가지고 가다가 저희 집에 들려서 이런 돌이 있다는 자랑을 하길래 제가 거의 강매하듯이 뺏은 겁니다.
허허. 이야.
이게 이제 브라질에 가면은 아르헨티나하고 브라질 접경에 있는 이과수 폭포입니다. 보시면 그 폭포지가 다 살아있습니다. 수반을 제가 맞추는데 일 년 걸렸습니다. 이 수반이 없어서 수송을 해가지고,
이 보기에 남한강 미석 안반으로 보이는데 보니까 이게, 예.
예, 예, 남한강 미석입니다.
아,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참 희귀성이 강한 희한한 미석입니다.
예.
미석 중에서도.
이거는 제가 제목을 인생 무상이라고 했습니다.
음, 인생 좋은 말이죠.
세상 만사 모두가 허상인 것을 왜 욕심을 부리냐 이겁니다.
부질없다. 예, 부질없다 그 말씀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비워라.
음.
비워라 그래서 이걸 같이 세워놓은 거. 그것도 남한강 지곡도.
사실은 작지만 이게 명석인데요.
예. 예, 예, 예.
따져보면.
지곡도.
흐흐. 지곡 명산지 아닙니까?
예, 예.
예. 남한강 중에서도 특출난 작품입니다. 지곡도래 다 같은 게 아닙니다. 이런 거는 드뭅니다.
이게 여기 하나 서 있고 하면은 좋죠.
이 작품하고 세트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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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입경이고 이걸 이제 경으로 보고,
원래 이것도 옆에 눕혀놨던 건데 제가 세운 겁니다, 이거는.
아, 요렇게 잘 나와.
음, 예, 예.
어, 눕혀도 볼만하겠는데 이게 좀 끊어져서 세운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돌 좋아하는 사람들은 애간장이거든요. 이거 보십시오. 이걸 봐야 돼. 뭘 좋다고 그러냐 하실 텐데 이걸 봐야 돼, 여러분. 이게 자연입니다. 살아있어요. 역동감이 있다 그러잖아요.
사실은 모르는 사람이 오면은 이것도 모래도 손가락으로 찔러보고 다 그렇게 합니다.
음.
들어보고.
요렇게,
예, 예. 그래서 내가 눈으로만 보세요 해놨어요. 눈으로만 보세요.
요렇게.
물도 많이 보입니다. 이게 모리야마 수반인데.
모리야마 수반.
예, 예.
이게 상당히 고가인데, 이거 광주는 없어. 이, 이 수반이 없어.
없죠.
이 구할 수가 없다는 거야.
사각은 나와요, 사각은. 근데 이건 타원이거든요.
예. 음. 여기는 사각성은 버려버려. 이게 타원이라 해야 돼. 이 작품에 대해서는.
예.
희도리가 했더니까 배워야 돼, 우리가.
예.
이거 배워야 된다고.
이거는 돌값보다 수반값이 더 비쌉니다, 이거는.
연출까지 연결이 돼야 돼.
이게 시노밤 수반이에요, 이게.
어.
예. 이걸 수반 구하러 광명 화정까지 가서 구해온 겁니다, 이게.
뭐 누가 이게 탐나서 자기한테 양도하라는 제가 이 돌을 하기 위해서 양도를 안 한 거예요.
사실은 신호공항 수발 하나 구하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없어서 못 구하잖아요.
못 걷어내요.
못 구해.
저는 모래를 걷어내도 빛깔이 너무 좋아요.
예.
안에까지 유약이 칠해 있는데 너무 좋아요. 물수만 써도.
마치 보석을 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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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반이지만 보석 같아요. 이게 연출이 최고 잘 됐다, 내가 보기에는.
저는 이제 화대까지 다 연구를 하니까. 요 돌도 이제 오면은 여러 사람이 탐내는 돌입니다. 요건 인도네시아 건데도 투가. 근데 요건 사실 수반을 다른 거 쓰려는데 사이즈가 요 자리에 그거밖에 안 들어, 수반이. 그래서 할 수 없이 그걸 쓴 거예요.
옛날에 초창기 때 도는 작품이에요.
예, 초창기 오래된 거죠.
지금, 지금은 어린 반프로씨도 없어요.
예. 없죠. 예.
예, 없어요.
지금 살려고 해도 없습니다. 그런 돌.
없어요. 이게 저희들은 이 속 조직을 보는데 완전 자연석이 봐봐요.
예.
백 퍼센트 자연석. 이게 옥석 계열인데 너무 단단하단 말이에요. 좀 더. 근데 이게, 이게 투가 나와.
엄청난 거예요. 예. 투가 이렇게나.
이게 매력이 또 여기가 붙어.
이거, 예. 그리고 몇 사람이 와서 자꾸 양도를 하는데 저건 못 구하거든요. 없고. 그래서 양도를 안 합니다.
이런 거는 오래도록 소장하셔야 되겠다. 이거는 그냥 연출 안 해도 맨수발에 물만 부어놔도 꼭 빛이 났다, 빛이.
그렇죠. 예, 그래도 좋죠. 예.
누구나 수석이지만 갖고 싶은 수반이지.
그렇죠. 저는 돌만 가지고 연출하는 게 아니라 수반까지 맞추느라고, 아니, 이게 저기 하이그로시라 이게 휜다 그러더라고요. 물 많이 부으면. 그래서 내가 난 몰라도 닦아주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돌 좀 아는 분들 오시면은 참 좋아라 하시겠는데, 투도 그냥 동그랗게 뚫는 거 매력이 없잖아요.
예. 아니, 예.
근데 이거는
약간 경계 모양으로 <laughs> 예, 참 희한하게 뚫렸어요, 이것도. 위아래 이렇게 곡선되게.
이런 게, 이런 게 메리트거든. 장점. 장점이 이거야.
돌도 강한 데다가,
음. 그리고 옷을 잘 입어서 색깔이 아주 고급스러워.
야, 예.
럭셔리해. 억겁에 세워. 여러분, 내 것이 아니고 남의 것도 좋은 건 좋은 겁니다. 우리가 칭찬도 하면서 사시게요. 사실 이런 거는 두 번 다시 보기 어려운 작품 아니겠습니까?
이쪽에
저는 오늘 아주 즐겁습니다. 내려갈 때 폭설주의보로 내려했습니다만은 피로가 확 풀린 것 같습니다. 명석을 봅니다. 저도 느끼는 바가 많습니다. 사람은 항상 솔직해야 되잖아요. 남의 것도 좋은 건 좋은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수수께끼가 반듯하게 나아가죠. 낙가마들이 이런 거 팔으라고 얘기 안 하던가요? 수반.
저는 장사를 안 하니까 안 팔죠.
아니죠. 그리고 색깔 맞추기가 쉽단다니.
아, 쉽지 않죠.
말이 쉽지 이게 안 된다고 이렇게.
이게 덕산돌인 게 결을 한번 보세요.
결이 살아있네.
예, 결이 살아있죠.
음, 살아있어.
전부 다 화대가 비싸 일부러 깎은 겁니다. 이제.
어허.
괴목을 깎은 거예요.
이 작품에 맞춰갖고 깎았을까?
예, 그렇죠. 예.
이게 환경목, 괴목도 좋네.
예, 좋아요. 예.
와. 어허. 누가 이렇게 참 돈 있다고 해서 아무나 한 건 아닙니다. 이게 열정이 대단하지. 본보다 마땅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개구리.
개구리 좀, 와, 개구리 옥석이
예. 이게 없죠. 예, 이건 없죠, 이건.
옛날에 이런 것이 나왔어요.
옛날에 나왔죠. 근데 지금 안 나와요.
옛날에 이런 게 나왔어요. 요즘,
이것도 수발을 또 이걸 맞춘 거예요, 제가 색을. 일본 수발로.
요즘 이제 시작하신 분들 많은 공부가 될 것입니다.
예. 독산. 기상이 살아있죠. 이건 절단입니다. 근데 수발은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는 고요 명기입니다, 명기.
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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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이.
예, 예. 그래서 이게 천왕봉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예.
기상이 살아있고.
절단석이지만, 위에는 다 자연이니까 여러분, 여기는
예, 자연. 예. 이게 워낙 큰 돌이에요. 그래서 위를 자른 겁니다.
입체감이 쓰리디 형상으로 잘 나왔습니다.
예.
볼록볼록. 양각, 볼록볼록 양각으로 잘 나왔어요.
예, 그렇죠. 뒤도 좋고, 앞에도 좋고, 이런 데마다 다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폭포가요.
음.
여러분, 이게 건포 유폭인데 이렇게 휘어 감았어요. 저 배들이가 아십니까?
그렇죠. 예.
이게 중요합니다. 돈 여기가 붙었어요.
예. 여기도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거, 뒤로 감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여기 배터리가 좋습니다. 배터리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렇게. 그리고 뒤태도 낙지지 않았어요. 예, 낙이 안 졌어.
예, 예.
아주 좋아. 앞에하고 비슷합니다.
돌이 이렇게 벽으로 생긴 거 맞았습니다.
음, 그래서 적분이 됐구나.
예, 예. 벽이
저것도 저 숨어있어 돌이 아니고 위로 올라와야 돌이.
예, 올라와야 되는데 <laughs> 제가 놓을 데가 없어서.
음, 공간 활용 때문에 이렇게 했구나.
예. 어제 온 분이 이걸 또 탐내더라고요. 거친 게 좋다. 자연.
손 안 댄 거니까 당연히 석탄은 토중서니까 거칠어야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이거 여러 가지 모양이 나와요. 이건 또 눕히고 세우고.
그렇죠.
좋아하는 돌이 남한강에서 이렇게 이쁜 거 나오기 힘든데 자태가 정말 아름답게 나왔거든요. 이게 대칭이 좌우가. 그래서 요 색을 맞추려 수반을 고민 고민하다 요걸 맞춘 거예요. 수반을.
잘했었어요.
예.
그리고 이게 헤어짐의 압권이야.
확건이죠.
헤어짐.
예, 예.
이게 상당히 턱산돌이지만 강한 석인데 암석 자체가 달라요, 여러분.
예. 그 다음에 높이가 다 틀리잖아요.
그렇지.
상단이. 예, 예.
바로 그거예요. 이게 같아 버리면 서로 싸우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혼란스러운데 서열순위가 정해졌다.
있다는 거. 예. 그렇죠. 예. 음, 음.
그래서 압권이다. 이렇게 서열정리가 돼야 돼, 이렇게.
요것도 도수의 수반입니다. 이 수반도 작지만 고가인데, 오래 갖고 있었죠.
이거는 저 미원 상류 쪽에서 나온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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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온돌입니다.
예. 지금은 안 나옵니다. 이렇게.
안 나오죠. 예.
예, 예, 안 나와.
시드니의 세자매봉, 실제 이런 봉이 있습니다. 옆에 투도 많고, 그쪽에서 보시면, 예, 세자매봉.
호주 시드니에, 예. 오페라 하우스 있는데 시드니.
예, 예.
예. 여러분들 구경 한번 하시라고요. 흑호입니다, 여러분. 흑호.
예.
검은 호랑이.
올해가 이제 검은 호랑이니까, 예.
그렇습니다. 청석애가 색대비도 좋습니다.
예, 예.
아.
저 이거는 화대를 일부러 요렇게 자연스럽게 맞춥니다. 예.
저 날개 깃이 다 살았지 않습니까?
다 틀리죠.
그래서 좋은 것이지.
예. 누가 닭이라고, 닭은 이런 날개가 없거든요. 이 기상이 요렇게.
닭이라고 하면서나 수석은 내가 늘 그 청천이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노루보다는 사슴, 격상해야지. 그리고 깃털이 다 살아있어.
예, 예, 다 살아있고, 색도 좀 이렇게 한 가지 색이 아니라 다 살아있고.
이게 자연으로. 붙여버리면 버려버려요. 이것이 붙여, 이게,
그러니까 붙이면 버리는데 이제 누가 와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난 그렇게. 이거 바닥이 저 그냥 이게 올려놓은 겁니다. 이대로 그대로.
음.
이렇게 딱 서요. 바닥이.
아,
아, 그대로 올려놓은 거예요.
요거는 내가 보건데 욕심내서 말할 때 누가 사러 오면 안 팔아?
예.
이거는?
그 아직까지는 안 팔았죠. <laughs>
이건 상당히 무갑이요.
예.
이게 나도 덕산도 십오 일 동안 새마을 주소 집에서 민박으로 살았는데 없어. 이것이.
지난번에 누가 와서 물어요. 그래서 내가 지나는 말 농담 삼아서 백오십 그랬더니 사갈까 그래서 아니요, 안 팔아요. 그랬어. 이걸 제가 이게 비싸게 주고 산 거예요.
박달나무, 박달나무.
또, 예, 두 개를 맞췄잖아요.
회장님 아니면 누가 이러냐고. 하나도 힘들어, 사기가 박달나무로.
힘들어요.
구하기도 힘들고.
예.
가장 강한 나무가 박달인데,
이것도 남한강에서 이번에 이제 내가 출품했던 분인데, 내가 이걸 거북이로 봤더니 누가 와서 우랑우탄이라고 그래서 보니까 우랑우탄 같더라고요.
어, 나무.
<laughs> 일광돌인데 이게 옛날에 오래전에 이게 삼백씩 가는 거예요. 목걸이인데 대추나무로 짠 거예요. 이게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예, 예. 봉황이. 비상하는 봉황이잖아. 옛날에 이런 게 비쌌거든.
자, 여러분. 제가 수석, 조석 자본에는 감정사로서 제가 보니까 자연성 맞고요. 풍토도 가본 사람이고, 근데 이게 풍토도 중에서도 입자가 참 좋습니다. 입자가.
예, 입자가 좋죠.
입자가 아주 미립이고, 이거는 만약에 물이 묻으면 미끄러워서 잡지를 못해.
예, 예.
그렇죠?
못 잡죠. 예, 예.
어, 그렇지. 이런 거는 나오기가 힘들어.
이게 자대입니다.
음.
<laughs> 이렇게 나와요.
장미목이요.
예.
흑단이, 흑단이, 흑단이네요.
흑단이 흑단 비싼 거죠. <laughs> 바닥이 좋아서.
흑단.
예, 예.
이게 이제 이런 것은 선명히, 여러분, 고운선을 씁니다. 이 선, 이 선.
네, 선 물수반에 그냥 세워도 돼요. 되는데 물수반 놓으려면 이게 좀 넓어야 되니까.
돌을 좀 보지 않은 분이 보시면 깜짝 자빠라질 돌입니다.
예. 이 좌봉을 보십시오. 이 봉.
진땡이에다가 휘어 감고 반에 봉에, 봉도 주봉과 부봉이 있습니다.
예. 예, 주봉.
뒤에 날개가 아니에요. 휘어 감았습니다.
예, 혀 감았어요.
이렇게 수마가 고르게 잘 됐어요.
예, 해봤어요.
소반도 고가 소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름을 일생인데 무소유 비움이라고 해놨어.
어,
무소유 다 비워라. 나는 일생일석이라면 요런 돌을 내보낸다. 그 이십사, 예.
장이 이십사, 고가 십삼에 십구.
십삼, 십구. 예.
적은 돌이 아니네. 어떻게 해서 해석이 이렇게 나올까? 압이 좀은 뒤태가 낙졌거나 주봉이 좀 부봉이 깨졌거나, 근데 이건 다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 점을 우리가 칭찬하는 것이에요.